안녕하세요, 솔향 산행입니다. 에, 오늘은 제가 비가 많이 와가지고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비가 좀 덜 와서. 근데 이제 컴컴해 가지고 잘 보이질 않습니다. 이것은 지금 호, 호가 시로가 시로가 들은 호인데, 시로가 들었는데 조금 더 키울까 합니다. 지금 여기는 누가 사람이 안 들어오니까 지가 여기는 좀 완전히 완전히 제가 키워서 가져갈까 합니다. 또 얘도 얘도 보면은 끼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끝에 산반이 살짝 걸려 있는 것 같죠? 그리고 예, 제가 여기는 이제 그렇게 신화가 많이 올라오진 않는데, 그리고 여기 사람이 참 조금 예져 갖고 사람이 잘 들어오지를 않아서, 예, 제가 요것은 여기서 키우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뭐 이렇게 보시면은 또 뭐 이제 키우기도 하고, 제가 또 내 거 안 되면은 또 가져도 가고 그러겠죠. 근데 여기는 잘 사람이 들어오지 않으니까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찾아보겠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여기도 <clears throat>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이제 올라오질 않았습니다. 이렇게 보면 구축 같은 데서도 구축 같은 데서도 신화를 그렇게 받질 못했네요. 아, 예, 요즘에 이제 이렇게 보면은 요즘에 유튜브에 좋은 것도 많이 올라오고 했는데 이제 앞으로는 더 많이 올라오겠죠. 좋은 것도. 이제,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도 잘 보시고, 이제 지금 비 올 때라 좀 보기가 좀 어려운데, 우리 어제 구독자 한 분께서 이제 그분이 생각한 동자미호 밭자리를 한 네, 네 군데를 찾았답니다. 올해 한 사, 오 개월 동안에. 그래가지고 그 찍어서 보내왔는데, 그분은 <laughs> 딱 바탕이 가면은, 지금은 비 오니까 그런데요, 비 안 올 때 바탕이 가면 딱 동자미가 딱 있으면 절대 파지를 않는데, 딱 누워서 드러눕는답니다. 드러누워서 입을 딱 보는데, 예, 어제 사진 찍어서 보내온 거를 보면은 이렇게 서서 봐서는 백 번도 그런 난초는 다 놓치지 찾지를 못해요. 근데 그 구독자분은 딱 이 유무가 딱 보이면은 거기 가서 이렇게 하나씩 보면서 잘 안 보이고 희미하면 딱 드러놓는답니다. 드러넣어서 제켜까지 본답니다. 드러넣어 가지고. 그래서 확대경 갖고 <laughs> 다니시라고 했어요. 내가 그분한테 <laughs> 확대경 갖고 다니시면은 괜찮은데, 근데 그렇게 열정을 가지고 계신 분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좋은 것을, 예, 어제 보내왔는데, 이제 그 저기 뭐야, 이제 삼반중토, 삼반중토하고 잘 보이지도 않을 정도인데 딱 드러나서 했는데 전입장에 삼반중토가 잘 들었어요. 예, 얘를 얘도 보면 얘도 변입니다. 생강근인데 변성인데 뭐 이렇게 보세요. 아주 까랑까랑합니다. 입이 까랑까랑하고 얘도 나온 지가 좀 한 이십 일은 됐겠는데, 예, 얘도 그냥 놓고 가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분이 두 개를 보내봤어요. 하나는 반성인데, 반성인데 그거는 새 입장에 이렇게 들었더라고요. 반성인데 새 입장에 들었는데 참 대단합니다. 내가 그분 보면 그분도 나만큼 열정이 대단합니다. 저도, 저도 그 열정이 뭐 안 가면 진짜 잠이 안 올 정도로 저도 열정이 막 솟구치는데, 그 구독자님은 아예 아주 드러나서까지 쳐다볼 정도면 저보다 더 대단합니다. 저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 <laughs> 저는 그 정도는 아닌데 그, 그 구독자님은 아주 딱 누워서까지 쳐다볼 정도니까 저보다 훨씬, 응? 열정이 대단하신 분이죠. 그래서 이 난초라는 게 친구 관계도 끊어놓을 수 있는 것이 난초고, 또 우정을 도모할 수도 있는 것이 난초입니다. 왜냐하면 돈하고 연관을 되면 친구 돈을 줄 적에는 내가 안 받는다 생각하고 줘야 된답니다. 그것을 꼭 내가 받는다 생각하시면 의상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친구를, 친구가 돈 좀 빌려달라고 해서 내가 백만 원이고 이백만 원이고 빌려줄 때는 에이, 네가 생각에 내 혼자 생각으로 그래 좌우지간, 예, 좌우지간 네가 여유가 생겨서 줄 때 그때 내가 받으면 하고 줘야 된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그렇지 않으면은 그게 의상해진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 난초가 돈하고 연관됐기 때문에 이 난초를 돈을 받고 팔게 돼도 그게 더 그 이듬해 좋게 나오면은 의가 안 생기는데 안 좋고 그러면 좀 써먹써먹해집니다. 그러니까 잘 친구 관계를 잘 유지하시려면은, 예, 이 난초가 두 촉, 세 촉 됐을 때 그때 이렇게 판매도 하시고 그때 거래도 하시고 하면은, 예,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한테 난초를 판매를 안 한다는 겁니다. 제가 세 촉 정도가 되면, 예, 두 촉, 근데 올해 산채한 거 내년에 신화도 받고 확실해지면 세 촉 되고 그러면은 제가 그때는 몰라도 지금은 절대 않는 이유가 그런 점이 있습니다. 내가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의상에서 좋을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께서도 산책 가시면 이 유모가 딱 보이면 딱 앉으셔서 앉으셔서 이렇게 찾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딱 찾아보시는 게 좋아요. 여기 보니까 그렇게 에, 유모가 동자묘 같은 것도 에, 많이 보이질 않습니다. 에, 비는 오고 제가 지금 우비 뒤집어 쓰고 우산 쓰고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간단하게 <laughs> 찍어 나갑니다. 여기가 제가 여기는 환엽이 여기는 환엽이 잘 나오는 곳인데, 뭐 그렇다고 해서 환엽이 막 그냥 에이스 환엽 같은 것은 아니고 그냥 쓸만한 환엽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몇 개를 채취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친구분들 같이 일행 다니시는 분들 그런 분들 한테 나눠서 배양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한번 찾으러 또 들어와 봤는데 컴컴해 가지고요. 예, 아직 날이, 날이 밝으려면 더 있어야 밝겠습니다. 예, 그러면 제가 이렇게 찾아봐도 보이질 않으니까, 예, 제가 좋은 거 나오면 다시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도 비가 올 적에는 가시지 마시고 비 안 올 적이 날씨 좋을 적에 이렇게 가시고, 앞으로는 날씨가 불빛이 더워서 이제 더 힘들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아침 일찍 가셔서 조금 보시고 내려오시고 하셔야 됩니다. 예, 저도 이제 앞으로는 비가 안 오면 새벽에 가서 새벽 다섯 시도 훤하니까 여섯 시에 올라가서 두세 시간씩만 보고 이제 내려오고 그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께서도 절대로 <clears throat> 이렇게 탈 없이 건강하시게 잘 산책도 하시고 건강 주의하세요. 그리고 항시 요새 풀독도 있습니다. 저희가 풀독이 지금 이틀 전에 가렵기 시작해서 풀독이 어제 아주 팔뚝이 빨갰었어요. 그래서 가서 또 주사도 또 한 대 맞고 또 그래가지고 또 가라앉으니까 또 아침에 또 일찍 이렇게 나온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사람 옆에서 와이프가 정신 나갔다고까지 합니다. 지금 그전엔 그렇지 않더니 어째 그러냐고. 그래서 저는 아무 소리 안 씁니다. 왜냐하면 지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아무 소리 <laughs> 할 일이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항시 건강하시고 산에 가시면 대박 나세요. 좋아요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